저거 씨.
페어웨이 넓어.
독일 품은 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꺾인 464m 거리의 파5 홀입니다.
Two on. Try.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잘 치면 two on은 가능하겠다, 야. 그지?
응. 너라면 너라면 아니
오랜만에 힘 좀 줘볼까?
음.
너밖에
나는
잘 알 텐데. 그렇지. 그렇지. UFO 샷이야. 나갔다 들어오고 나갔다 들어와.
맞지? 나갔다가 나갈 것 같은데.
오 벙커에 갈 것 같다. 야. 가능하다.
양손 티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잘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위험합니다.
저 벙커를 바뀌었어야 되는데. 씨.
주의해주세요.
이래서 우드가 딱 하나 있으면 좋은데.
야 이거 많이 울었다. 야. 하나 쓰시고
드디어.
드디어
내가 제일 재미없지 않겠냐 그래?
어?
내가 제일 재미없지 않겠냐?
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또 한 명 있을 텐데.
양쪽 모두 오비라 멀리건 사용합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안 맞을지 않아.
양손 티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공이 3번 우드로 쳐보니까 220씩 나가더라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음.
그러니까 3번 우드가 어?
달라 하지. 달라고 하지.
내가 주례는 아니니까. 너였으면 달라고 했겠지. 어차피 오늘 보니까 골프 접을 것 같은데. <laughs> 야, 이거는 테니스도 아니고 탁구 세컨 서브다.
너도 참 재미없겠다.
탁구, 탁구 세컨 서브.
팍 꽂힌다.
응원해줘.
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화이팅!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191m입니다.
뻥치지 마, 이 씨야.
참고해주세요.
190이잖아. 빡빡 쳤는데.
와.
아! 한 번 더 치냐?
세 번까지 더 칠 수 있을 것 같아.
아.
빠빠이 그냥?
욕하는, 야, 씨, 이게 카메라가 있으니까 욕도 못하겠고 막 짜증나네.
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끌까?
아니?
샷하세요.
오늘은 올릴 영상도 없다.
야.
그래도 잡고 가고 있어. 네가 나보단 낫다.
와, 엄청 멀리 쳤다, 야.
나보다 재밌겠다, 야.
그래 보이지?
음.
그래 보이는 거야.
양손 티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팔 아파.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와, 잘 쳤다. 야.
너 갑자기 칭찬을 이렇게 하고 그러냐?
야. 야, 7번이야?
어?
205m 나가는 게? 와, 7번이 205m 나가?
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칭찬이 칭찬 같지가 않잖아.
그냥 하던 대로 해라.
대단하다, 야, 대단해. 대단하다. 와. 놀, 놀랄 놀자.
아, 이거 올라가는 거 봐봐. 올라가나 봐봐. 봐, 올라가나 봐봐.
놀랄 놀자.
봐봐. 집중, 집중. 확 찍어 쳐야 돼.
됐어.
아.
야, 무슨 롱아이언을 저렇게 찍어 쳐?
아, 아깝다.
아 그쪽
아, 진짜야.
방향만 좋았어도, 씨.
대단하다, 니네.
독일 품은 수행할 차례입니다.
캐리 200이야 캐리 200.
아, 올라가고 딱 넣고 보기 막았어야 되는데.
아니지 올라가면 파야.
아, 그러네. 올라가고 넣으면 파네.
어.
멀리건.
<laughs> 없던 없는 지 한, 한 38년 정도 된 거.
꺼져 좀. 꺼져 좀. 돈. 빡 찍치고. 확 돌리고.
그렇지.
아.
멀리건.
안, 안 죽었다 그래도.
멀리건 써. Try 해야지.
독일 품은 꼼님 수행할
아,
그치 내리막이라.
차례입니다.
이거 치는데, 아, 진짜.
독일 품은 꼼님 수행할
미안하다. 야.
근데
차례입니다.
내, 내 정신이 아니어가지고.
종우는 종우는 솔직히 칠 때 멱살 잡아도 이해해줘야지. <laughs> 뒤에서 밀어도 종우는 종우는 스킵이지.
아, 똑같아, 씨.
멀리건 한번 다시. 다시 써 다시. 나 용,
어,
아까 아니야 아까 아까보다 10m 더 갔어.
나 용서해줄게.
어, 왜 그러지?
독일 품은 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지러워.
좀 take off.
이게 우리가 롱아이언을 멀리 치는 거 보더니
에이,
음.
힘이 빡 들어가서 <laughs> 용욱이가 용욱이가 드라이버 치는 거 따라하는 것처럼.
아 내가 올렸어야 되는데. 아 그지 그지 가능하지.
음, 음.
에이, 너무 완, 완전 실패다, 완전 실패.
괜찮아 괜찮아. 완전 눌러쳐 있어. 고양이 꾹 눌러.
쓸, 쓸데없이 멀리건 쓰고, 씨.
꾹꾹 고양이처럼. 그렇지. 아 good shot.
가볍게, 아까도 이렇게 가볍게 치면 되는 건데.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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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야지 좀 멋있었는데 이번 거는 뭐 그냥. 어 완전 내리막이네.
양푼 필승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올렸어야 되는데 아깝다 씨.
에휴.
아 자꾸 뒷땅 나. 아 죽겠다 진짜.
골프장이 싫어하겠어. 지금 divot이 엄청났어.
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좋아.
와 이걸 못 올려.
넣으면 파.
좋아. 흑장미.
완전 프로시는 또 버디야?
됐어?
불러라! 불러라, 불러라.
양손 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형도 또 버디야?
따당!
그러지 말라 했지.
저 새끼는 희한해.
저 새끼는 또 버디했어.
짜증나게 저 새끼 왜 들어와가지고 아 내가 3인 플레이 할 수 없는 거야?
있어.
근데 왜 했어?
아, 이게 뭐야?
딴 새끼 하나 끼워가지고 씨. 오케이
와, 어렵다.
독일 품은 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올라갔다 내려가자.
음, 좌측으로 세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이 정도인데, 와, 더 봐?
내리막 보세요.
와, 이걸 더 봐?
아까 멀리건 아예 아까 멀리건 썼어야지.
와.
너무 약해.
각도 맞춘 거야.
또 안 맞았네.
각도?
음.
고맙다. 좋게 해석해줘서.
칭찬 잘하네.
독일 품은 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각도가 좋은데?
야, 그 새 클럽 안에 들어오면 잡은 거야.
왼쪽으로 세 클럽 정도 받습니다.
그리고
그거 잘 맞춰. 칭찬 이렇게 해야지.
줄, 줄도 나오고. 나랑 치면 애들 귀에서 꿀이 뚫뚫 떨어져.
그러니까 널 밟고 올라가지.
그래도 나는 밟혀도 돼.
와.
아, 왜 한번
양손 피처 아까부터 계속 마크 안 하네.
아.
독일 품은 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야, 이거, 이,
홀컵
아
마크 이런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원래 스크린만 쳐가지고 필드를 잘 몰라. 얘도.
마크 이런 걸로 하면 되지. <laughs> 막
쇠 뚜껑으로.
장이야.
컬링이야?
장이야.
보기.
이걸, 이걸 보기를 한다고? 허창에서?
보기면 야, 잘 친 거지.
너도 보기야.
그러니까.
아니야.
그러니까
GK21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왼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아까 거기서 올렸어야지 하는데 아.
자꾸 과거 과거에 지나.
지금 뭐야?
응?
넣으면 보기. 이건 뭐?
어, 잘 쳤어.
약해.
약하냐?
응. 12는 쳤어야 되는데.
아우 잘 쳤네.
Concede double bogey.
쳤다 야 이거 오비 마. 느낌은 아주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와, 엄청 공격적이다.
나이스 파.
한 컵 반 보내는데 끝 보고 쳤어.
야 너는 야 진짜 얼굴은 죽상인데 판을 하네.
와.
나는 짜증나는 거 싫어. 더블도 막 하고 그러는데. 여기는 이게 실력 차이인 것 같아.
그럼 죽상을 해?
너도 죽상을 해.